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0월 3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 긍정학원 하기 전에 마땅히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부, 저도 가져야 할 부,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부를 찾기 위해서 우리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를 지금 금융용어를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금융용어 이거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알면 되니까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어렵지 않은 금융용어들입니다. 오늘은 단리, 복리, 복리의 마법, 단리, 이런 이자에 대한 이야기죠. 단리는 원금에 대해 붙는 이자이다. 예컨대 2천만 원을 1년 동안 정기예금 5% 제공하는 상품에 가입하면 이자를 1년 후에 100만 원을 받는다. 그런데 100만 원 전부 받는 건 아니죠. 이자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죠. 그러면 한 20% 낸다고 하면 80만 원 받는 거죠. 2천만 원을 1년 동안 하면 80만 원 받는다. 근데 복리는 무엇이냐? 복리, 복, 중복된다는 거죠. 단리는 원금에 대한 이자만 발생하는 데 비해 복리는 전달, 전월에 발생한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가 붙는다. 예를 들어서 아까 100만 원을 12로, 아까 2천만 원을 넣었을 때 100만 원이 이자인데 매달 2천만, 200만, 100만 원을 12로 나누면 8만 원, 9만 원 정도 되겠죠. 10만 원은 안 되고 8만 원, 9만 원 정도, 8만 원 정도 된다고 쳐요. 그러면은 2,800만 원에, 88만 원에 대해서 이자가 붙는 거죠. 그 다음 달에. 이거는 잘 금방 이해가 되겠죠. 전월에 발생한 이자에도 이자가 붙는다. 1,000만 원을 투자해서 첫 달 이자가 100원이 생겼다면 단리는 그 다음 달에도 1,000만 원에 대한 이자만 계산해주고 복리는 1,100원에 대한 이자를 계산해준다. 즉 복리란 전월의 원금 플러스 이자, 이번 달에 원금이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누구나 복리를 하지 왜 단리를 하는가? 그러면 다 복리로 하고 싶죠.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상품은 단리 상품입니다. 단리며 복수의 수익을 확연하게 늘어가는 구간은 7년 정도 넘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예금, 적금 상품은 3년 만기가 최대치다. 그리고 복리 상품의 경우에는 일반 단리에 비해 금리가 낮은 경우가 많아서 일찍 해약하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발생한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은 들어볼 것이다. 일단 복리의 개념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투자를 할 때 복리의 마법을 적용할 수 있는 상품을 찾아야 한다. 복리의 마법과 시간과의 싸움이다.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 자녀들에게 복리의 마법을 일찍 가르쳐 주어야 한다. 여러분, 이렇게 복리의 눈덩이처럼 우리 스노우볼이라고 하죠. 워렌 버핏의 스노우볼.
계속 그 이자에 돈이 원금이 있으면 원금에 이자가 붙어서 계속 커집니다. 이게 매달 매달 그렇게 복리로 늘어난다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나 뭐 어떤 비트코인 투자나 금 투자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계속 이렇게 한번 만약에 한 달마다 한 번씩 이렇게 늘어난다면 이게 계속 더 늘어나는, 원금이 더 늘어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계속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걸 뺐다가 다시 이걸 장착한 다음에 또 투자하고, 이걸 잘 하는 사람은 금방 불어납니다. 여러분, 복리의 마법 한번 체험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안전하고 취득했고 안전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었더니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주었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 밥도빌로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 주었더니 그들이 윤택하게 삶을 살게 되었고 그들이 행복한 그것을 보는 나는 행복해졌습니다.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은 저절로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다시 고쳐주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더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는데 복리를 하는 상품을 한번 찾아서 적금을 하려면 그쪽에 투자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